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피니트 드래곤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7대죄 그랜드 크로스 대리뽑기 컨텐츠입니다. 오늘 시청자님께서 이렇게 컨텐츠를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목표로 하는 영웅은, 캐릭터는 에스타로사, 새로 나온 캐릭터죠. 새로 나온 영웅인데 요 녀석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0개를 사용해서 과연 뽑을 수 있을 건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재물을 한번 받쳐보도록 할게요. 어디냐? 티켓이 있다고 해가지고 티켓을 먼저 가지고 SSR 티켓 하나. 자, 여기 두 개가 있구나. SSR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SR, SSR 인간거인 불명 두 장. 그 다음에 여기 SSR이 또 하나가 있고, 여기 SR이 있고. 자, 얘네들을 먼저 싹 다 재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낮은 순서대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laughs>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까제쿤의 힘을 받아서 제가 너무 오두방정 떨지 않고 좀 담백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좀 오두방정 떨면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담백하게 심플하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R, SSR. 여기는 이제 SR이 나와야 재물이 되는 거죠. 한번 까보도록 하지요. 갑니다. 아, 그럼요. 출발! 가자. 아, 일단 검이야. 좋아. 자, 힘 주시고 두 대 맞고. 아! 야, 밀리. 아, 이거 뭐 SR이네요. 네, SR. 자, 엘리자베스 SR 나왔습니다. 일단은 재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받쳐봤고, SSR이 나오면 안 돼. 이런 데서는 SSR이 나오면 망한다고. 지금 신캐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거는 빨리빨리 넘어가 주고, 자, 그 다음에 한 단계 또 낮은 녀석들. 자, 요거죠. 요거 두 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거는 인간 거인 불명 이렇게 나오고, 에스카노르도 나오는데 이건 옛날 이제 에스카노르라서 나올지 과연 뭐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자. 아, 또 기대가. 근데 요것도 이제 재물성이기 때문에 저게 나오면 일단은 좀 곤란합니다. 아, 일단 칼 나왔고 그냥 기모우고. 자, 요래 기모아도 맞아줬네. 자, 요렇게 맞고요. 오, 견뎠어. 비겼어. 일단 비겼고, 빵. 자, 비겼을 때도 SSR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금색, 금색. 자, 한 번 더 갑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한 번 더. 오, 이번에도 칼이야. 기본 SR이기 때문에 칼 들고 있는 건가? 아, 뚜까 맞았네. 망했어, 망했어. <laughs> 자, 녹선도 나왔고요. 자, 이렇게 재물 또 받쳐왔습니다. 자, 이렇게 썼고요. 이제는 옛날 거 SSR 키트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僕の拳。
요거. 자, 뭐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오, 일단 칼 좋고. 어차피 SSR 확정이기 때문에. 아, 비겼네, 비겼네. 뭐 좋은 거 나오나요?
最初からお前らに勝ち目などなかった。
아, 진짜 아줌마! <laughs> 여기서 나오고 그래. 아, 이 아줌마 진짜 분위기 파악 못하고. 자, 여기 아니구나. 자, 이렇게 해서 풀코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제 여기죠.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애니메이션 7개 대죄 계명의 부활 극장판 SSR 캐릭터가 등장한대요. 확률 볼까요? 여기 나눠놨지? 일단은 다 5.88%인데 느낌은 그렇지 않지. 느낌은 그렇지 않아. 야, 쉽게 나오면 망하는 건데. 쉽게 나오지 마라 제발. 좋은 거 기대하겠어요. 일단 <laughs> 나무까지 뭐냐, 나무까지. 아니, SSR 확정인데 나무까지 들어? 자, 넘어갈게요, 이거는. 아, 그렇지. 나무까지 들었을 때 느낌이 와서. 일단은 다 이상한 거 나왔어요. 일단 다 이상한 거. 아주 좋아. 여기까지는 다 이상한 거 나왔기 때문에. 자, 이제는 150개, 5번이죠. 맞나? 3, 5, 15. 5번 맞네요. 5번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メリオダス、 お 前は 俺の憧れだった。
신캐. 남들이 갖고 있는 건 갖고 있어야지. 아, 멜리오다스를 좋아했나봐, 이 사람이. 자, 요게 있고, 그 다음에, 뭐야, 뭐야. 두 종류네?
メリオダス、メリオダスは俺の手で死ななくちゃならねえ。
신캐가? 에스타로사, 에스타로사. 갑니다! 갑니다! 가제쿤, 너의 힘이 필요할 때다. 나, 나무까지! 아하. 자, 넘어가겠습니다. 코인 부자. 자, 20%. 이번엔 하나쯤 나와줘야 되지 않겠니? 재물을 저렇게 깔았는데. 까자! 아, 또 나무까지! 자, 은색, 금색 도배를 했네. 그래도 은색만 도배하시는 분이 계시다는데. 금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야, 그래도 하나는 나와야 되지 않겠어? 은검 나왔고요. 좋았어. 제발 부탁. 와, 또 쳐맞았어. 아. 자, 세 번 망했습니다. 두 번에서는 나오지 않을까. 두 번에선 나오지 않을까. 자, 은검 나오고 모았고요. 이겨내고요. 그렇지, 비겨갖고 일단. <laughs> 네 번, 다섯 번째까지, 네 번째까지 이렇게. 야, 이제 나와야지. 얼마를 재물을 바친 거냐. 이제 나와야지. 아, 부러진 칼. 오, 좋아, 좋아. 그렇지, 마신화. 왔구요. 자, 일단 지금까지 아주 좋아. 그렇지. 팔꿈치 나갔고, 관절 나갔고요, 뚱땡이. 그렇지. 이빨 몇 개야? 이빨 273개네. 과연, 일단 마신화 왔기 때문에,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 왔어, 왔어. 하나. 자, 과연. 과연! 야! 뭐야!
聖騎士を見くびらないでください。
아! 나 처음 보는 애여가지고. 있네. 와, 0.5%를 뚫고 0.11%짜리가 나왔어. 와, 진짜 너무하네. 수호자 그리야 뭐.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몇 개야? 풀코만 무려 3개를 획득을 했습니다. 이게 안 나왔으면 확정 가봤을 텐데 나와가지고 확정은 뭐 못 가보고
メリオダスは俺の手で死ななくちゃならねえ。
해봤습니다. 자, 뭐 앞으로 7대죄 컨텐츠 제가 여러가지 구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컨텐츠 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아, 이게 안 나와서 미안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트 드래곤이었습니다. 인바.